저는 신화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분들 정말 대한민국의 국기 선언을 하고 계신 분들인데요. 우리 모델이자 신인신 이강설기, 그리고 신용님에서첫 번째는 테이프 퍼포먼스를 하시고요. 두 번째는 7천방이 하나 되게 하셔서 역시 남성을 해 주시겠습니다. 그 천만이 다가가게 하소서 그리스, 내 세븐틴과 비틀, 이 칸묵아 반만전 유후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마침내 한강이 이룬 일본의 동방의 등불, 오리아 이는 <laughs> 5,000년 <laughs> 전의 오랜 역사입니다 I believe that with all the a s s i s t a n s finally, we c u l c i e a t e d miracle of a free world. It's the land of East Korea. 일제의 탄압과 6.25 전쟁의 고난을 빚고, 강인한 의지와 하늘의 도움으로 경계대국 다다려오는 기업의 나라. 수출 강구로 심차게 비상하고 있다. Korea overcame suppression of the Japan Empire and Korea and t hardships e h of Korean War. By strong will and hard have... strength, <laughs> Korea became a c r o s s nation's r i c h e s link e d as an economic power. 서울이 성이 애절 에스포르드 파워 하우스 석촌의 하나님 이 불러주신 분수광산 안다고 볼 감수 우리당 선비들에게 여론머니 불러주어야 하니 인더 비기닝 카운 오버드랜드 뷰오리불시너비 위키드 러블리 홀리 And blessed t h a we must come over the land to d e s c e n d u n t o forever. 출명을 <목소리> <목소리> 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칠천만이 하나되게 하소서, 세계에 빛이 되게 하소서, Please, let 7 0 million people who are living from p e a to mountain to hill mountain become one. Please, Korea, be the light of the world. 킨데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영원한 킨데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다. 네, 최초 동 하나 되게 하셔서, 빛이 되게 하셔서, 이강철우 신명님 정말 감사드립니다.